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모든 설명해주는 남자 김루입니다. 반갑습니다. 숲지기 신드라가 화려하게 1tier가 되었죠. 그러면서 메타에 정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슬펐는데요. 왜냐면 지금까지 정리해뒀던 메타 관련 정보가 모조리 무쓸모가 되어버렸어요. <laughs> 어쨌건 바로 들어가 보죠. 일단 먼저 통계자료의 범위부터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보통 이제 한국 서버 그리고 최대한 많은 자료를 땡겨서 쓰는 편인데요. 이번 통계 같은 경우에는 딱 하루치 자료만 갖고 왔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제 여기 픽률이 1.5가 보이죠? 이거를 이틀로 바꾸기만 해도 픽률이 상당히 많이 떨어집니다. 이걸 3일로 바꾸게 되면 픽률이 1 이하로 내려가고요. 순위도 내려갑니다. 일주일을 바꾸면 여기 보시면 순위가 여기까지 내려오고요. 굉장히 평범한 덱이 되고 픽률도 굉장히 낮아지고 승률도 낮아집니다. 하지만 이제 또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누군가는 꿀을 빨고 있었나 봐요. 이게 통계에 계속 잡히긴 하더라고요. 그제도 이거 잡혔었거든요. 재밌는 거는 오른에 상징을 넣는 옛날 <laughs> 표현보다 상징 없이 그냥 덱을 짜고 아리하고 신드라를 연결하는 게 평균 순위가 높다는 거네요. 그러면서 생긴 가장 큰 변화가 무엇이냐? 여기 보면은 이제 숲지기 나르가 굉장히 위에 있잖아요. 승률이 막 17%다, 평균 순위 4.29다. 이거를 하루로 바꿔보면 4.76이 됩니다. <laughs> 숲지기 나르가 신드라에 치여서 나르 삼성, 킨드 삼성을 못 찍고 그래서 평균 순위가 바닥을 긁고 있어요. 아, 정말 놀랐습니다. 14.9B 초반만 하더라도 숲지기 사기다, 숲지기 어떻게 막냐 이랬던 그 메타가 진짜 급변을 해버렸어요. 급변을. 못 쓰는 덱 수준이 되었죠. 신드라가 가장 좋은 덱이 되면서 변화한 거는 이제 나르뿐만이 아닙니다. 크게 보자면 조금 더 사코 중심의 메타가 되었어요. 결투가 4.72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예 이 덱은 없다고 생각하고 게임하는 게 더 좋은 수준의 덱이 되었어요. <laughs> 그 이유는 다른 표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필드에 올라간 골드량을 보고 정리를 한 겁니다. 아래쪽은 이제 6렙 reroll, 7렙 reroll이고요. 그 위는 조금 더 운영에 가까운 덱들입니다. 위로 갈수록 좀 더 비싸고 좀 더 레벨업이 필요한 덱들이 되는데요. 지금까지 저희가 싸웠던 덱들은 사도자기 애쉬는 상징이 있어도 64골드 정도를 필드에 올리고 8렙도 필요했고요. 심지어 9렙도 가야 되는 덱이었어요. 카이사 같은 경우에도 60골드는 필드에 올렸어야 됐고 이게 최소 수치예요. 자야가 없는, 우디르가 없고 자야가 없는 최소 수치입니다. 케인도 63골드입니다. 사실 현자 사일러스가 제일 비싸요. 그래서 제가 이 덱을 좀 비추를 했었는데 50도 필요한 데다가 덱도 비싸갖고 좋은 덱이 아니다 라는 말씀을 제가 생방에서 몇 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갑자기 필연이 가격이 너무 싸져요. <laughs> 54골드가 돼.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7렙에 맞추는 탐켄치 reroll이 51골드를 필드에 올리고 싸우거든요. 이성을 대부분 붙였을 때. 근데 필연 신드라가 54골드를 올리면 8렙에 이것보다 훨씬 강력한 필드를 구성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메타를 파괴하는 이유예요. 이럴 거면 차라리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상황인 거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쪽으로 가면 이제 value up을 끝마쳤을 때 덱 가격이 나오는데요. all 이성 가격을 보시면 돼요. all 이성 가격을 보면은 90골드입니다. 도자기 애쉬가 value에 가까운 굉장히 비싸고 맞추기 힘든 덱이거든요. 그거랑 거의 비비는 가격을 가지고 있는데, 카이사보다 더 비싸죠. 가지고 있는데 또 8렙에서는 엄청나게 싸게 가성비 필드를 갖춰도 약하지 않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지금. 그래서 메타를 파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 신드라 덱이 2.0은 무조건 뚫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결국 웬만한 파워를 가지고는 신드라 덱이랑 비빌 수 없고 같은 가격으로는 절대 못 싸워요 지금. 같은 가격으로는 못 비비고 얘보다 조금 더 싼 덱, 결투가 덱 같은 애들은 아예 비비지 못하고요. 바드도 얘네랑 싸우려면 유물템을 들고 와야 되는 수준입니다 지금. 그나마 예외가 이제 암영인데, 암영 같은 케이스는 특수 증강들이 너무 말도 안 돼요. 예를 들면 야밤의 흡수라든가 영웅 요릭이죠. 그리고 달분이라든가 아니면 암영 문장 이런 게 너무 말도 안 되는 파괴력을 갖고 있어가지고 이걸 먹었을 때만 하면 비벼가지고 순방이 되는 거고요. 그거 외에 얘네랑 붙어보려면 그래도 뭐 체급이라도 맞춰보려면 사코덱을 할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제가 이제 비슷한 이유로 value deck도 좀 비추를 하는데, value deck은 돈 증강을 두 개쯤 먹지 않으면 덱을 완성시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그렇게 한다고 해서 이 필연 신드라를 이길 수 있냐? 확답을 못 내요. 그래서 이런 덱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리스크입니다 지금. 그냥 신드라 애들이 겹쳐가지고 서로 막 신드라 뽑아가려고 막 4-1에 돈 바닥 다 긁어갖고 어떻게든 다 뽑아가고 나서 그 다음에 카이사나 케인 애쉬 내가 이런 거 해가지고 이성 찍고 그 다음 내가 돈으로 찍어 눌러서, 당연히 이제 신드라들은 겹쳤으니까 돈을 더 많이 써야 이성이 찍히겠죠. 근데 우리는 돈을 좀 더 아껴서 그 돈으로 더 비싼 덱을 갖춰서 돈 찍누를 하겠다라는 마인드로 하는 게 아니라면 비벼지지 않기 때문에 현재 메타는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거를 이제 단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증강체 선택인데요. 필연 신드라 같은 경우에는 전투 증강이 대부분 상위권에 있습니다. 뭐 좋은 전투 증강이 새로운 시대 같은 것도 위쪽에 있긴 합니다만 다른 덱에서는 잘 쳐다보지 않는 맹렬한 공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냥 치감을 묻힙니다 같은 거가 이 덱에선 굉장히 높은 승률을 보이고 있고요. 돈 증강은 이렇게 좋은 거 아니면은 픽률이 좀 낮은 편이고 아래에 있는 편입니다. 역시나 그리고 이제 상징 같은 거 고르는 것보단 전투 증강이 조금 더 효율이 좋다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에 반해서 이제 도자기 애쉬 같은 경우에는 도자기 상징 같은 게 정말 중요합니다. 도자기 상징 하나가 거의 한 70원어치 가치를 한다고 보셔도 무방해요. 물론 리산드라를 뽑아주진 않지만 리산드라가 없어도 덱을 완성시켜줄 수 있다는 점에서 도자기 상징만 먹어도 굉장히 덱이 안정적이 돼요. 그걸 알아두시면 좋고, 그 외에는 대부분 흥청망청 점수판 등반가, 이거는 이제 연패할 때 쓰는 거죠. 죽음의 고통, 돈 증강이 제일 위에 있다. 도자기 애쉬는 사실 이제 돈 증강을 안 먹고 달리기에는 조금 쉽지 않은 덱이죠.
덱 자체가 워낙 비싸고 9렙을 거의 필수적으로 가야 되는 덱이라서 천개 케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천개 상징을 먹거나, 천개 상징이 정말 좋거든요. 왜냐면 이게 지금 코어템 하나 효과랑 비슷해요. 천개 상징을 먹고 이거를 이제 케인이나 리신 같은 애들한테 넣어주면 옛날 천개랑 비슷한 파워가 나오는데 템을 덜 쓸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제 천개 상징이 코어로 활용이 되니까. 이거는 이제 제가 예전에 올렸던 천개 상징은 어디에 넣나요에 대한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다 여기는 너프되긴 했지만 너무 걸출한 챔피언 다리우스가 존재하기 때문에 빌드업을 세게 세게 가면서 전투 증강 먹으면서 관리하면서 갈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흥청망청 같은 거 워낙 좋으니까 돈 증강이 잘 안 보여요. 그쵸? 돈 증강이 잘 안 보이고 신병, 천개 상징 이런 게 효율이 좋다. 신병이 있으면 한 칸이 늘어나면서 천개가 늘어나면서 덱 파워가 많이 오르니까 알아두시면 좋고요. 이렇게 보니까 신병이 좋긴 하네요. 카이사 덱 같은 경우에도 신병을 쓰게 되면은 산먹 그림자를 쓰면서 카이사를 5% 더 세게 만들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도 눈에 좀 띄네요. 근데 그거 외에는 사실 크게 변한 게 없다. 약간 과장을 보태서 말하면 14.8B 버전 있잖아요. 그러니까 4코스트 덱밖에 하지 못하던 그 시절과 사실 크게 다르진 않다. <laughs> 사실 크게 다르진 않다. 조금 더 새끼리 늘어난 거죠. 유물템을 먹은 바드를 하거나 암영 관련 증강체를 먹고 달리거나 뭐 요 정도가 가능해졌다 뿐이지 달라진 게 없는 <laughs> 느낌이 좀 해요. 그 자리, 그러니까 도자기 애쉬의 자리를 신드라가 먹은 건데 신드라가 더 악질이에요, 솔직히. 저점이 훨씬 더 탄탄하거든. 얘는 좀 더 싼 필드가 충분한 파워를 내고 8렙에 완성되는데 이 9렙에도 세지니까 이 픽률이 2.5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현재 존재합니다. 그 정도로 지금 메타를 완전히 부숴버린 빌드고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hotfix가 필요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근데 이제 패치가 이미 일주일이 지났잖아요, 패치를 한지. 그래서 아마 hotfix가 일어나기보다는 다음 패치까지 기다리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 제가 이제 이 게임을 오래 했잖아요. 근데 이 개발자분들이 한 금요일 정도가 되면은 이제 패치를 어느 정도 완성을 시켜놔요. 지금이 수요일이니까 hotfix를 진행하면 패치를 거의 동시에 두 번 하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 사람들 입장에서. 그래서 이 기간에 요런 이슈가 터지면 요 메타가 다음 주까지 지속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안타깝지만 저는 이제 유물템 가지고 놀면 되니까 <laughs> 그럴 생각이고요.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